예, 국무총리. 제가 어제 오늘 국무총리 답변하신 모습을 보면서 정말 국가 개조, 사일육 이후 새로운 사회를 만들 만한 추진력이 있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어, 의아해하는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힘도 하나도 없으시고 뭐 강력한 의지를 표명하신 것도 없고, 사일육 이전의 총리와 사일육 이후의 총리가 달라야 되는데 국가 개조를 위해서 어떤 자세로 임하겠다 하는 강력한 의지 표명이나 구체적인 계획이 있어야 하지 않나요? 가령 자, 사일육 그날 일곱 시간 동안 대통령에 대한 대면 보고가 없었습니다. 우리 조그만 일이 생겨도 청와대에서 내부 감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안보실장은, 비서실장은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관련 수석은 해당 정부 부처랑 유기적인 관계를 맺었는지, 제때 보고를 했는지, 국정원장이랄지 해양경찰청장이랄지 정부 각 부처의 장은 그때 제 위치에 있었는지 청와대와 내부 감찰을 해야겠죠. 어, 물론 답변 그렇게 하시겠죠. 청와대는 잘 모르신다고 하겠지만 청와대가 내부 감찰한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청와대 비서실장 있나요? 청와대 비서실장,
네, 청와대 지금 외교안보수석 대리 참석하고 있습니다.
비서실장은 왜 이 자리에 없어요?
네, 아, 아침에 왔다가 저 급한 공무로 지금 들어가.
근데 비서실장 다음에 외교안보 수석에 대, 외교안보 수석이 와 계시다고요?
네.
예, 예. 그러면 청와대에서는 내부 감찰이 있었습니까?
청와대에서는 제가 알기로 그날 모든 조치를 네.
아니, 내부 감찰이 있었냐? 그때
예, 내부 감찰이 제 감찰 적절한 감찰 조치가 있었던 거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만, 네, 그렇습니다.
내부 감찰을 국무총리, 그때 그 내부 감찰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건 청와대 박근혜 대통령 개인의 것이 아니에요.
네.
온 국민의 것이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 국가적 재난 사태 때 국가의 컨트롤 타워인 청와대에 그때 관련 실장과 수석들이, 관계부처 장관들이 무엇을 했는가 하는 것을 청와대가 내부 감찰을 했다고 한다면 그것이 어떻게 대통령 개인의 것입니까? 전 국민의 것이어야 하죠. 자, 사일육 이전의 총리와 사일육 이후의 총리가 달라져야 한다면 그런 것에 대해서 총리가 이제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감사원장. 얼마 전에 세월호 감사 결과 발표하셨죠.
그렇게 했습니다.
청와대 행정관만 조사했죠.
행정관 조사하고, 예, 어, 대면 조사는 행정관 조사를 했습니다.
자, 사일육 이전과 사일육 이후가 달라진다고 한다면 지금 감사원의 태도는 뭐냐면 세월호 선장실은 조사 안 한 거예요.
기타 승무원만 조사한 거예요. 온 국민이 지금 바꾸, 바라는 건, 또 대통령이 표방한 건 사일육 이전과 사일육 이후와 달라져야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성역 없이 조사해야 되죠. 모든 권력에 대해서 그 권력의 중심이 그때 그 당시에 무엇을 했는가 성역 없이 조사해야 되죠. 청와대 왜 그걸 국민한테 공개하지 않습니까? 국민한테 공개하는 방법은 국회 국정조사 특위에 공개하는 거 아니에요. 왜 안 합니까? 그 대통령 개인 재산입니까? 감찰보고서가? 대통령만 알아야 됩니까? 그때 청와대 비서실장, 안보실장, 수석, 엔에스씨 관련자들이 그때 그 시기에 무엇을 했는지를 왜 대통령 개인만 알아야 돼요? 감사원장,
예.
대통령 직속기구가 대통령의 심기를 살피고 대통령의 눈치를 보고 이래갖고 어떻게 사일육 이전과 사일육 이후를 다른 사회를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게 지금 국민이 바라는 국가 대개조, 대통령이 표방한 국가 대개조, 정말 거대한 변화의 시작에 그 시작이 되어야 한다는 사회적 요구에 맞춰서 지금 감사원이 당당하게 행한 것이라고 봅니까? 국무총리, 답변해 보세요.
네. 사일육 전후해서 지금 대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 정부 조직법을 개정해서 국가안전처를 만들고 그 컨트롤 타워도 확립을 하고 또 전문성도 높이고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재난안전 체계를 갖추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동문서답하시는 거예요. 정말 국가 대개조를 할 수 있는 리더십이랄지 의지랄지 추진력, 전 이걸 기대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국민이 버린, 마음으로 버린 국무총리에서 다시 국민의 마음에 사는 총리가 되는 겁니다. 자, 정부조직법 개정, 총리가 주도했습니까? 정부조직법 개정 열 며칠간에 몇 번씩 바뀌었는데 대통령이 누구랑 상의했다 알려져 있지 않아요. 혼자서 페이퍼 보고 한 건지. 그, 그 잘못된 정부 조직을 만들어갖고 그 참변을 만드는 당사자들하고 상의했다 라고밖에 볼 수 없는 거예요. 지금 총리의 답변은 동문서답입니다. 제가 원하는 건 정말 책임 총리가 되시려면 이제 정말 아, 야, 청와대도 이제 그런 것을 국민한테 공개해야 한다. 감사원 그거 잘못했다 하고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작년에도 우리 인사청문회 때 제가 인사청문위원이었지만 그때도 총리로서 제청권 행사했다고 하는데 이제 국민 앞에 이렇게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이번에 무슨 제청권 행사하셨습니까? 제청권 정말 행사하셔갖고 이런 인사참고 일어났다면 총리 그만두셔야죠. 또. 또 그만두셨어야죠. 대통령 잘못 보좌했잖아요. 제청 잘못했잖아요. 비서실장 그만둬야죠. 검증 잘못했잖아요. 이런 장기간의 국정 공백이 계속되는데 그럼 정말 이제 국무총리가 새롭게 태어났다고 한다면 그런 모습 보이시면 안 됩니다. 총리, 제가 요구한 답변이 뭔지 아세요?
네.
나 그렇게 해보겠다. 이제 정말 세상이 바뀌려면 국민 앞에 권력이 자기의 민낯, 벌거벗은 모습을 다 보여야 한다. 그래야지 권력의 중심에 있는 사람들이 부끄러워하고 국민 앞에 솔직해지고 더 경각심을 갖고 움직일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내가 총리 유임돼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국가개조의 맨 처음은 뭐냐? 정부조직법. 그거 협의하면 됩니다. 우리가 만나서 협의하면 돼요. 많은 문제점이 있지만 협의하면 돼요. 더 중요한 건 사람이 개조되는 거예요. 어제의 국무총리 정홍원과 오늘의 국무총리 정홍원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어제 오늘 계속 오셔서 민망할 따름이다. 국민이 원하는 거는 국무총리가 민망할 따름이다 하는 답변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어차피 한시적 총리겠지만 그래도 국가 대개조를 하겠다는 의지가 보여야 되는데 총리 어제 오늘 정말 제가 보게도 민망해요. 힘 하나도 없으시고 답변해보세요.
예, 뭐, 저 의원님 지적하시는, 어, 그런 걸 마음속에 새기겠고, 그런 의지를 갖고, 어, 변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의지를 갖고 변화하려고 노력하면 당장 이 자리에서 오늘 자, 세월호 국정조사 특위에 청와대도 내부 감찰 보고서 있잖아요. 지금 내부 감찰 보고서 있던 거 처음 시인한 것 같아요. 저는 국조특위원 다 들은 적이 없어요. 언론 보도를 통해 들은 적이 없는데 지금 내부 감찰하면 하는 게 정상이죠. 만약 안 했다면 그 청와대는 정말 가장 비정상적인 조직이죠. 대통령도 자기가 대면 보고를 갖다 제대로 받지도 못했고 왜 나한테 대면 보고를 안 했는가? 그때 청와대 행정관은 비서관들은 수석들은 제때 제 위치에 스탠바이 하고 있었는가 알고 싶었을 거예요. 왜 그런 오보를 갖다 믿을 수밖에 없었는가 알고 싶을 거예요. 그럼 당연히 감찰했어야겠죠. 외교안보 수석 감찰했다 이거죠.
아니, 제가 그것은 저 제가 그 어, 제가 그 직접 주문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제가 확인을 해서 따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교안보 수석 참 한심하네요.
국가적 재난이었잖아요. 그때 청와대가 무엇을 했는가? 일곱 시간 동안 대면 보고도 없었다. 이런 것들이 지금 몇 달 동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외교안보 수석이라고 하는 사람이 국회에 와서 아까는 감찰 보고가 있었다고 하고 지금은 감찰 보고가 있었는지 잘 모르겠다고 하고
아니, 제가 보고서라기보다도 적절한 어, 그러한 어, 감찰, 예, 예, 그, 예, 예, 그렇게, 예, 예, 그,
감찰이 있었을 것이라는 거 아니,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감찰했는데 보고서가 없다는 게 말이 돼요?
네, 그건 제가,
아니 지금 저 외교안보 수석 경력이 어떻게 되는 사람입니까? 공직생활 했던 분이에요?
네, 공,
감찰을 했는데 보고서가 없어요? 감찰 결과 문제가 없다든지 문제가 있다든지 어떠한 결론이 나든 당연히 보고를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것은 저, 국조과정에서 저, 다 밝혀드린 거로 저는 이해를 하고요. 제가 지금 준비가 그것은 안 돼 있습니다만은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것은 저희들은 공직자로서 그 시간, 그 상황 상황에 최선을 다했다는 것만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했다. 음, 그래요. 최선을 다했다면 감찰 보고서를 내놓으십시오. 국민 앞에 내놓으십시오. 그게 어떻게 박근혜 대통령 개인의 재산입니까? 온 국민이 알아야죠. 감사원장. 어떻게 대면 조사를 행정관만 합니까? 그래갖고 감사원이 제 기능을 발휘하는 겁니까?
예.
참 답답합니다. 그래갖고 사 일육 이후 정말 달라지는 사회를 만들 수 있겠어요?
예, 답변, 답변해도 되겠습니까?
국무총리. 예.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들의 감사 초점은 당시 언론에서 제기됐던 청와대 관련 쟁점은 두 가지였습니다. 청와대가 재난 컨트롤 타워였는지, 구체적으로는 어, 국가안보실을 지칭하는 이야기였습니다. 또한 대통령께 상황보고가 제대로 되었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고, 저희들 감사 초점은 바로 이 점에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점에 대한 그 감사를 위해서 실질감사 통지를 오월 이십칠일 날 하고 이틀 후에 비서실과 국가안보실을 방문해서 하루 종일 담당자로부터 어, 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조사 결과 어, 보고가 되었다는 어, 진술을 받고 그 이후에 그것이 사실관계에 부합하는지를 어, 당일 오후에 대통령께서 중대본에 방문하신 그런 동영상이라든지 자료를 어, 맞춰볼 때 어, 보고는 적정이 된 것으로 저희들이 판단을 했고, 컨트롤 타워의 문제는 저희들이 법리와 사실관계를 파악해봤습니다마는 법리상 안행부가 안행부의 중대본이 컨트롤 타워인 것으로 저희들 결론이 냈기 때문에 더 이상 구체적인 감사는 필요 없는 것으로 어, 소명이 된 것으로 어, 보았습니다.
예, 시간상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그 문제에 관해서 제가 논쟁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다시 총리께 여쭤볼게요. 저는 몇 가지 가시적 조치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총리가. 가령 뭐 관피아 개혁, 관피아 개혁 하는데 관피아 개혁하려면 정피아부터 개혁해야죠.
부총리, 기재부에서 공기업 평가한 거 있잖아요.
예. 네.
C등급, D등급, E등급 다 정피아예요. 다 친박 인사들이에요. D등급, E등급을 갈수록 정피아예요. 자, 총리.
네.
정말 국가 개조를 하려면 이런 정피아부터 작년에 임명됐던 백이십 명 되는데 이런 정피아부터 척결해야죠. 그지, 야, 정말 청와대가 바뀌는구나. 국가 개조하려고 하는구나. 무섭게 변화하는구나. 이런 느낌을 갖겠죠. 그 이번 인사청구에 대해서도 어떻게 재발하지, 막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분명하고 당당하게 그 과정을 얘기해야죠. 뭐 대통령하고 몇 번 만나서 어떤 보고를 했는가 갖다가 밝힐 수가 없다. 그게 어디 국민 앞에
네, 충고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민병두 의원 수고하셨습니다.